자, 대물 키로 따마 또 연이틀 우리 동생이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딱 잡으면 엄청나게 클 겁니다. 여, 여기 왔네. 여기 여기 이렇게 몰아서
이만한 것도 잡아야지.
요놈. 와,
어우, 안 잡혀.
뭐 힘 보십시오 이거.
이만한 것도 잡혀.
오, 힘이 너무 좋아서 딱 여기 있다. 여기
영,
요거 요거 요거.
아니야.
우와, 여기 있다.
어휴,
여기 여기 모가지 있는데 잡아야 돼. <laughs>
아니, 이걸, 잠깐만.
떠 뜰채로. 와, 대물 대물. 뜰채로 한번 떠 보겠습니다. 음, 한 마리 들어가고.
이거, 이거 밀려서 어디, 야, 니가,
어이구, 여기 와, 크다. 요놈 아니야? 큰 거 많이 잡았네. 응? 큰 거 많이 잡았어. 와보세요. 배떼지. 뭐 용입니다. 용.
노래,
응? 용이야, 용.
요, 요거 좀 크죠?
거의 뭐
요거.
용이야, 용.
조각가 형 요거지?
어.
이,
어, 엄청 큽니다.
어우, 씨, 어우, 씨.
얘도 커. 음, 와. 자, 이렇게 큽니다.
죽이러 가요. 죽이는 거는 좀 안 찍지 않냐?
찍지.